부상, 연봉, 응원가, 등번호, 롤렉스.
무적 엘지 오지환, 무적 엘지 오지환, 무적 엘지 오지환.
연봉, 두산, 에프에이, 맹구, 응원가.
오 엘지의 김현수, 오 엘지의 김현수, 오 승리를 위하여, 오 힘차게 날려라.
연봉, 에프에이, 유니폼, 차명석, 손세은.
외쳐라 무적 엘지, 자 승리하라 엘지, 엘지의 승리 위해 다 함께 외쳐라.
에프에이, 삼성, 응원가, 글러브, 유니폼.
날려버려 안타 박해민, 오 박해민, 무적 엘지 박해민.
등장곡, 누오, 연봉, 패대기, 군대.
무적 엘지 승리 위해 날려버려라. 엘지의 문보경 안타, 엘지의 문보경 홈런.
야구선수, 부상, 연봉, 키, 응원가.
무적의 표 문성주 날려버려라. 무적의 표 문성주 날려버려라. 랄랄라라랄랄라랄랄라라라 랄랄라라랄랄라랄랄라라.
부상, 표정, 트레이드, 에프에이, 연봉.
승리의 함성을 다같이 외쳐라. 엘지의 승리를 위하여.
야구선수, 고등학교, 포수, 엘지, 홈런.
엘지의 김범석, 엘지의 승리 위하여 날려라 김범석.
에프에이, 트레이드, 부상, 결혼, 계약.
외쳐라 무적 엘지, 자 승리하라 엘지의 승리 위해 다 함께 외쳐라.
딘, 연봉, 응원가, 아들, 재계약.
무적 엘지의 오스틴 딘 날려버려라 오스틴 딘. 무적 엘지의 오스틴 딘 날려버려라 오스틴 딘.
기아, 에프에이, 응원가, 트레이드, 참치.
시원하게 쏘아 올려 무적 엘지 박동원 승리 위해 저 끝까지 날려버려 박동원.
축구선수, 야구선수, 캐스터, 투수, 등번호.
승리의 함성을 다같이 외쳐라 엘지의 승리를 위하여.
응원가, 마킹, 등장곡, 응원가 가사, 끝내기.
당차고 시원하게 달려라 엘지 구보녀 언제나 너의 옆에 우리가 함께. 당차고 시원하게 달려라 엘지 구보녀 언제나 너 영원히 사랑할게.
응원가, 에프에이, 유니폼, 사인, 악마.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홍창기 안타 날려버려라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무적 엘지의 승리를 위해.
연봉, 응원가, 에프에이, 황성빈, 통신 삼 사.
오 엘지의 허도환 오 엘지의 허도환 오 엘지의 허도환 무적 엘지의 허도환.